월급 한 삼백만 원 정도 직장이라고 한다면은 절대 좀 쓰지 말아야 될 주의할 항목은 뭐가 있을까요?
네. 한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소득 수준이 이백에서 삼백 하시는 분들이 그 해야 될 건 아니라고 봐요.
그리고 특별히 사공오공 세대가 바뀌어야 할 소비 습관이 있다고 하셨는데 그것은 무엇인가요?
이제 사십, 오십 대에 줄일 것들은 최소한 한 뭐 삼 개월에서 육 개월에 한 번씩 정도는 쇼핑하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쓸데없는 보험들 좀 줄이셔라. 보험료의 적정한 수준은 전 늘 말씀드리지만 나이 곱하기 한 삼천 원에서 사천 원 정도 넘어가면 안 된다고 말씀드리거든요.
음. 한 똑같이 월급 한 삼백만 원 정도 직장이라고 한다면은 절대 좀 쓰지 말아야 될 주의할 항목은 뭐가 있을까요?
네. 저는 요즘에 이제 돈 쓰시는 거 보면서 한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배달비.
아,
어, 이게 외식비, 식비가 많이 나가는 걸 보면 배달 음식을 엄청나게 시켜 드시더라고요. 물론 이제 나름의 합리적인 이유는 있어요. 뭐 와서 피곤하고 그 다음에 배달 음식 시키면 뭐 한 두 끼 정도는 먹는다. 그게 더 싸다. 물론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배달을 시켜 드시지 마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포장은 저는 찬성.
음, 포장. 음, 음.
방문 포장. 사실 저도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아꼈을 때는 막 부대찌개 하나 시켜 먹고 세 끼 네 끼 <laughs> 뭐 그냥 부대찌개가 삼, 사인분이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혼자 먹게 되면 그거 처음에 오는 거 덜어가지고 밥이랑 먹으면 한 끼 충분하고, 그렇게 그렇게 덜고 마지막 국물만 남았을 때 <laughs> 면사리 넣고 먹어.
어.
너, 야, 뭐 그렇게까지 해? 라고 하는데 어, 삼, 사일은 먹어요.
어, 거의 일주일 드시겠는데요? <laughs> 네.
네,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오히려 어, 식비 아낄 수도 있거든요.
음.
아낄 수도 있는데 물론 뭐 상하는 거 아니야. 냉동시켜 드셔도 되고요.
그렇죠.
음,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아껴 쓰실 수도 있지만 거기서 더 아낄 수 있는 건 이제 배달하지 말아라. 그거 삼, 사천 원도 꽤 큰 돈입니다.
음.
사실은 꽤 큰 돈이고, 그렇기 때문에 방문 포장. 그리고 방문 포장할 때 이게 뭐 특정 앱을 말씀드려서 뭐 하긴 한데 뭐 뭐죠? 그거 배달앱이? 배달의 민족.
배달, 배달, 네네.
그 다음에 뭐 뭐예요? 요기요?
여기 뭐 쿠팡이 참 많죠.
음, 저는 예, 그런 거 안 씁니다.
음. 오.
안 쓰고 그 공공배달 앱이라는 거 있어요.
아.
서울에 사시면은 특히나 이제 조금 더 활성화되어 있는데, 그 이제 소상공인분들, 자영업자분들 배달 수수료 이런 것들 조금 경감시켜드리고, 중간에서 그 플랫폼 수수료 경감하려고 그 수수료 안 받거든요. 배달 수수료는 물론 내야 되지만 그런 것들 이용하면 저는 이제 서울에서는 땡겨요라는 뭐 신한에서 이렇게 신한은행에서 하는 앱들이 있는데, 그거 같은 경우에는 그 지역사랑 상품권 있죠.
음. 어. 어.
그거도 살 때 한 삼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 정도 싸게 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십만 원을 사게 된다면 뭐 칠 퍼센트 정도 싸게 샀다 그러면 뭐 얼마요? 구만 삼천 원? 음, 요 정도에 살 수 있는 거죠.
구만 삼천 원에 십만 원을 충전했고, 그 다음에 그 공공배달 앱에서, 어, 시키면은 거기서 또 삼 퍼센트 페이백을 해주고, 그 다음에 방문 포장을 하게 되면 이제 자영업자분들이 배달비 아까우니까 콜라 업그레이드나 <laughs> 아니면 뭐, 뭐, 뭐라도 이제 서비스를 주세요. 아니면 할인을 한다거나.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어.
그게 사실 배달이 게으름 비용이거든요. 아니, 빌 게이츠면 저는 배달 시켜 먹으라고 해요.
음. 아.
그분은 시간이 돈이니까. 근데 우리 아니잖아요.
네.
굳이 내가 월급이 삼백만 원인데 따져보면 시간당, 어, 얼마에 그 시간에 내가 돈을 벌면 몰라요.
아.
와서 앉아서 뭐 자기 개발을 한다거나 뭔가를 하면 모르는데 기껏 해봐야 유튜브 보고 있을 거 아니에요. <laughs> 물론 이제 폄하해서 죄송합니다만 운동도 할 겸 겸사겸사 아니면 이제 회사에서 퇴근하면서 들러가지고 가지고 갈 겸 그러면은 그 굳이 배달비 삼천 원, 사천 원을 써야 되냐.
아. 아. 그쵸. 어. 아.
그리고 그걸 아끼려다 보면 배달도 좀 안 시켜 먹으려고 하게 됩니다.
음.
그러니까 일단 첫 번째가 배달료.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이제 아, 특히나 이제 여성분들 많은 거, 피부관리.
오.
이게 자기 개발이고 나에 대한 투자라고 생각하시면서 쓰시는 돈이 있는데, 저는 이제 피부에 대한 컴플렉스가 있어요 라고 하시면서 피부과에 정기적으로 결제를 해서 이제 쓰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아.
물론 그게 이제 자기 만족을 높일 수 있는 어떤 걸 수도 있겠지만 관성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백만 원, 이백오십만 원 벌면서 피부 관리로 백만 원 끊어놓고 그걸로 몇 회 이용권, 이게, 이게, 이게 저는 솔직히 이해가 안 돼요.
음. 오.
그리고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피티 받는 거.
아.
예. 몸 만드는 건 좋아요. 근데 아, 그게 몸 만드는 게 뭐 바디 프로필 찍고 이런 것도 저는 약간 그 허세?
음.
허용이라고 생각을 하고, 아예 그렇게까지는 아니고 저는 건강관리 하려고요 라고 한다면, 물론 처음에 나는 운동을 하나도 할 줄 모른다, 뭐 기구 같은 거 안전하게 배워야 되긴 하잖아요.
음.
그러려고 한다면은 한 달 정도는 이해돼요. 그런데 아, 저는 게을러서 아, 혼자 운동하면 잘 안 나가는 편입니다.
음.
그래서 돈을 <laughs> 끊어놓고 피티로 저의 그 어떤 강제성을 부여합니다. 아, 저는 이거는 그냥 그 말도 안 되는 자기 합리화라고 생각하거든요. 여기 돈이 만만치 않잖아요. 물론 이제 피티 선생님들, 뭐 또 필라테스 선생님들께는 죄송하지만 소득 수준이 이백에서 삼백 하시는 분들이 그 해야 될 건 아니라고 봐요.
어, 맞아요. 음.
저는 이제 뭐 꼭 외모 관리를 하셔야 되는, 그게 소득으로 직결되는 인플루언서나 아니면 연예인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그 외모에 투자를 하는 게 맞다고 보지만, 그게 아니라면 자기 만족을 위해서 그만큼 투자하는 것보다 차라리 좀 돈을 아끼면서 건강도 혼자 운동하고, 어, 또 그러는 게 훨씬 더 낫지 않을까.
음. 음. 아. 음. 음.
돈을 조금 더 모으고 번 다음에 하셔도 늦지 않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면 요 세 가지가 요즘에 그, 아유, 저도 이제 소위 말하는 꼰대가 됐는지 <laughs> 이십, 삼십 대층에서 너무 어 이거는 이거는 왜 이렇게 쓰시지 해서 너무 아깝게 보이는 게 요 세 가지가 눈에 딱 드러납니다.
아. 말씀 들어보니까 배달 안 시키고 그걸 이제 걸어서 가면은 운동도 되고 가면서 유튜브도 듣고, 그렇죠?
그렇죠. <laughs> 네.
돈도 아끼고 건강도 챙기고 일석이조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네.
네. 그리고 특별히 사공오공 세대가 바뀌어야 할 소비 습관이 있다고 하셨는데 그것은 무엇인가요?
아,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관성적인 소비들이 많이 있거든요. 뭐 이공삼공 쓰시는 거와 비슷하게 쓰시는 분들 많이 있고 또 교육비에 많이 쏟아붓는 분들 계신데 그거는 사실 뭐 교육관이니까 어쩔 수 없다고 생각은 돼요. 어, 그런데 이제 교육비 부분에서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제 어, 얘가 뭘 좋아해 라고 해서 가르쳐 주는 건, 배우게 해주는 건 저는 찬성이에요.
음.
그런데 그냥 남들 하니까, 남들 하니까 이 정도는 해야 되지 않아 라고 하면서 영어, 수학, 뭐 무슨, 무슨 과외 등등등 다 이제 붙여가지고 해주는 거. 물론 이제 엄마 아빠가 케어할 시간이 없으니까 하는 수밖에 없이 그러는 경우들도 많이 있어요. 안 그러면 애들이 학원, 남들 학원 갈 시간에 혼자 있게 되니까 덩그러니. 근데 교육을 시켜주신다면 다양한 경험을 해줄 수 있는, 그 다양한 경험이라고 하면 아이들이 원하는 거, 그게 진짜 대학교 가는 데는 하등의 쓸모 없다고 생각이 되더라도 저는 차라리 거기에 집중을 하시는 게 맞다고 봅니다.
음.
왜냐, 물론 저의 짧은 경험으로 어, 인해서 나타나는 선입견일 수도 있는데, 어, 제가 이제 군 생활을 조금 오래 했어요.
아.
예, 그, 저기 뭐, 육군 장교 대위로 나와서 한 육 년 정도 군 생활을 했는데, 그러다 보면 군대에선 정말 다양한 사람들을 많이 만나잖아요.
아. 아, 그렇죠. 맞아요. 예.
학력, 뭐 소득, 뭐 어디 지역 이런 거 상관없이 그냥 어, 현역 기준만 통과를 하게 된다면 오기 때문에 진짜 별의별 사람들을 많이 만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음, 한 다 비슷한 나이잖아요. 대신에 이십 대 초반 이런 나이의 친구들 중에 자기의 꿈을 빨리 찾아가는 친구들이 유독 이제 눈에 띄는 친구들이 있, 있단 말이죠. 어, 너는 어, 대학을 안 가고 혹은 대학 가더라도 어, 그렇게 이름 있는 대학도 아닌데 본인이 가고 싶은 전공을 선택해서 거기서 공부 열심히 하는 친구들.
아, 대학을 안 가고, 어, 어. 아. 음.
근데 그 친구들의 공통점을 보면 어, 대부분이 부자예요.
아, 그래요? <laughs> 금수저란 말씀이신가요?
어, 금수저까지는 아닌데 그냥 아, 여유롭게 살았구나.
어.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중산층.
아.
근데 사실 중산층의 개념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이제 그 중산층의 기준하고는 좀 다르지만, 우리가 보면 이제 뭐 여유 있게 사는 사람들이 이제 중산층이라고 보잖아요. 그런데 아, 그래도 뭐 자가 가지고 그다음에 큰 대출 없이 아이들 뭐 이제 학원 이제 보내주고 보내주고 뭐 집에 고급 중형 세단 정도 가지고 있고, 아, 저는 집 좀 부자네 하는 정도. 음, 금수저까지는 아니더라도.
어.
그런데 거기서 이제 자란 음, 친구들의 공통점들이 뭐였냐면 어려서 이 친구들이 하, 해보고 싶은 거는 대부분 많이 경험을 해봤더라.
아.
예. 그러니까 어려서 진짜 야, 그런 것도 배워봤어? 어, 라고 하는 걸 해보다 보니 거기에서 진로를 찾는 경우들이 많이 있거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미술 학원 가면은 얘가 예체능에 혹시 소질을 보이지 않을까 뭐 이럴 수도 있지만 아주 다양한 루트로 우리가 뭐 그냥 그림 그리는 게 단순히 어, 미대 간다 이렇게만 생각할 게 아니라 요즘에는 뭐 웹툰 이런 웹툰 작가 잘 나가신 분들도 많잖아요. 거기서부터 시작해서 뭐 자전거를 뭐 배워보고 싶어 해가지고 무슨 그 묘기용 자전거, 뭐 산악 자전거 이런 거, 아 그런 거 배워서 뭐해, 나중에 취미로나 쓰겠지.
음.
근데 오히려 거기에 관심을 가지면서 그쪽 계통으로 나가서 자전거를 수입해다가 팔거나 거기 그런 그 뭐라고 어, 업체들 이런 것들은 굉장히 드물거든요.
아. 음. 약간 틈새 시장을 잘 공략할 수 있겠네요.
예, 예.
오.
그, 그 분야에 대해서 어려서부터 거기에 관심을 가지고 또 애들은 빠르잖아요.
아.
그러다 보니까, 어, 이런 거 수입해다 갖다 팔면은 돈 좀 되겠네?
음.
오히려 그런 이제 사업수완이 생기기도 하고. 그러니까 아이들의 그런 무궁무진한 잠재력을 차라리 부모님들도 사실 모르는데, 몰라서 그런 거거든요.
음.
애가 뭘 할지, 뭐, 잘 할지 모르고, 그 다음에 그 부모님 당신들께서도 어려서부터 이렇게 해왔던 게 사실은 공부밖에 없으니 다양한 경험을 못 해봤으니까 이거라도 시켜줘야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오히려 아이들이 하고 싶은 게 뭐야?
음.
라고 물어봤을 때 그게 대학 입시에는 아무짝에도 쓸모없어 보이는 거라도 본인이 한두 달 하고 실증을 내더라도 그 경험 자체가 저는 소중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그 부자 친구들의 공통점이 그런 걸 많이 경험해보고 빨리 자기들이 흥미를 느끼고 어, 하고 싶은 걸 찾아가지고 대학도 본인에 맞게 선택하고 그렇게 가서 진로도 결정을 하더라. 그런 부분에 있어서 교육비도 그런 게 쓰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평상시 지출에서 이제 사십, 오십 대에 줄일 것들은 금융비용들, 예, 대출 이자라든가 아, 이런 게 이제 가장 많이 해당이 되는데, 보통 이제 주택담보대출 갖고 계신 분들이 많이 있어요.
금융비용. 음.
그런데 대출에 대한 쇼핑은 계속 하셔라. 음, 이제 주거래은행 믿고 혹은 주거래은행보다 좀 싼 거 나는 대출 받았어 라고 해서 그걸로 이제 쭉 가시는 분들 많이 있거든요. 근데 중도상환수수료를 물더라도 특히 요즘에는 그 정부에서 대환대출 플랫폼 이제 곧 만들 거예요. 아마 방송 나가는 시점에는 출범이 됐을 수도 있는데, 아, 서민들의 금융 이자 비용을 줄여주겠다라고 해가지고 아주 야심차게 출범하는 플랫폼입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은행들한테 푸시를 많이 해요. 어, 대환대출 해주는 상품에 대해서는 니네들 금리 좀 낮춰라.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지금 가계부채 문제 심각하다라고 막 가계빚 줄여라고 은행한테 압박 주고 있잖아요. 그 신규 금리는 올라가는데 이 대환대출 전용 상품들의 금리는 되게 낮아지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혹시나 대출 갖고 기존에 갖고 계신 분들은 이 대환대출 플랫폼이 나오게 되면 뭐 인터넷, 특히나 인터넷 전문 은행들, 뭐 케이뱅크나 카카오뱅크, 뭐 토스뱅크 이런 곳들에서 출시되는 대환대출용 상품들을 한번 알아보시면 지금도 삼 퍼센트대 상품들이 있거든요.
음.
어, 그런 것들로 갈아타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그러면 어, 갈아탈 때 중도상환 수수료 어떻게 해요? 어, 저 지금 신규 대출 받아야 되는데 그럼 어떻게 해요? 하시는 분들은 중도상환 수수료 면제되는 상품들도 또 있습니다.
음.
음, 그런 상품들 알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아, 큰 규모의 대출일수록 중간중간 최소한 한 뭐 삼 개월에서 육 개월에 한 번씩 정도는 대출 쇼핑 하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쓸데없는 보험들 좀 줄이셔라. 보험은 비용인데 자꾸 그거 걱정하시다 보니까 아, 뭐, 아, 암 걸리면 어떡해? 그럼 그거에 대한 <laughs> 건강관리를 하셔야 되는데 암보험 가입하는 쪽으로 잘못 나가신 경우 있어요.
아.
음, 그런 것들은 적정한 수준에서, 보험료의 적정한 수준은 전 늘 말씀드리지만 지금 다 깨고 새로 가입한다고 하더라도 나이 곱하기 한 삼천 원에서 사천 원 정도 넘어가면 안 된다고 말씀드리거든요.
음.
왜냐하면 그 정도면은 아, 아쉽지 않게 실손의료비 플러스 그 정도면 그래, 병원비를 내 돈으로 지출하진 않겠구나 하는 정도의 보험은 좀 가입을 할 수가 있으니까 그거 정도는 넘어가지 않게끔 가입을 하시고, 특히 뭐 많이 이제 해지하셨다 손해를 보시는 게 종신보험류들.
음.
일반적인 가정에서 사실 종신보험은 크게 쓸모가 없습니다. 보험하시는 분들 이것도 보시면 안 좋아하시겠지만 사망보험금이 주된 보장이잖아요. 그 애들 다 크고 독립하고 나면 아무짝에도 쓸모 없어져요. 그러니까 육십 대 되면 이거 다 깰 생각하세요. 그럼 육십 대에 깰 거면 아예 육십 세까지만 보장이 되는 정기보험 같은 거 가입하시는 게 음. 보험료도 한 십분의 일 수준으로 줄일 수 있고, 어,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어, 대출이자 비용, 그다음에, 그다음에 이 뭐야, 보험료, 이런 금융 비용들은 사십, 오십 대에서 좀 줄일 수 있는 여력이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